자, 지금이요. 이번에도 좀 짧아요.
왜 안 들려?
자, 예.
이거 약간 동현이 형 내용 같은데?
응. 저도 약간 들렸는데 그렇게? 오, 숨어있는 글자를 딱. 오.
자, 신동엽 씨 먼저 갑니다.
누군가 따라라 한 번에.
처음에 시작이 네 생각에 그랬던 것 같아. 붉게 울리.
내 생각 그냥 불쾌해.
들은 대로 적은 거죠.
이렇게 들렸어.
아까 르세라핌 가사 같은. 두 손 감기? 감기는 좀 더 불타오르네.
불타오르네. 불타오르네.
좀 더 불타오르는 뭐 이렇게 했는데.
불타가 있어. 불타가.
불타오르는 있나 봐.
그 앞에 1등이 된 순간 불타오네.
오, 잘 들었다.
르가 없이 불타오네.
그럴싸한.
르가 없이 불타오네.
그럴싸한데?
1등이 된 적은 없죠. 전 세계 8위?
6위, 6위.
아, 6위. 미안합니다.
6위, 6위.
전 세계 6위면은 말도 안 돼.
6위랑 8위 커요. 원래는 7인데 앞에 한 명이 나가면서 6위 잠깐 됐다가.
예.
아니, 제 자발 그만해요, 형.
얘기하지 마.
아니, 6위가 6위지 그냥.
저 스스로는 7이 최고.
6위지 그냥.
아이, 그것도 다 실력이다.
6위 잠깐 찍었어.
아우, 5명만 다 나갔어도.
누군가가 되게 할 테니까.
베개 이런 거 있었어.
그래, 나 베개가 있어. 나도 적었어.
넉살도 불타오르네.
불타오를 때.
누군가 가까이서 볼 때인 줄 알았는데.
불 때. 불 때 수도 있지.
불타오르네.
불타오르네, 불 때.
누군가 신들린 신들린 딴딴딴 쏟아와는 뭐 이렇게.
K 갑니다. K 오픈.
형수는 K
다다다다다다 쏟아불 게 없는 이렇게 하는
어제 사투를 새벽 3시까지 해갖고.
인생 경기가 돼 뭐뭐뭐 쏟아불게 뭐 이런 식으로.
이어져. 인생 경기 1등.
너무 딴 걸 들어가지고 맞는지 모르겠어.
아니야, 맞아.
맞아?
어. 나 비슷하게 들었어.
키. 키 갑니다. 오랜만에 한해와 키.
비슷하다. 오래.
오픈.
저 진짜 들은 대로. 이번 경기가 되게 할 뿐이니까 쏟아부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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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들리는 대로 썼어.
똑같아.
나도 들린 대로 적었어.
자, 정답에 가까운 한 분. 가장 많이 맞춘 분 누굽니까? 보여 주세요.
쉽게 가는 건데. 너지 뭐.
자, 데이식스 카운터 가장 많이 맞춘 분. 자, 오픈.
역시 데이식스 찐팬.
야, 아니 헤어스타일 살짝 바뀌었어요? 뒷머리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 뷰티에 대해서. 뷰티에 대해서 얘기. 뒷머리 좀 뷰티에 대해서 얘기. 뒷머리 좀 어떻게 기른 거예요?
이거 보면 제가 설명을 해야 되나요?
<laughs>
역시 싸가지가 없어.
완벽하네. 예.
알고 보면 속은 착해요.
그냥- 자, 키가 원샷 차지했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드릴 거 다 드립니다. 글자 수 먼저 오픈합니다. 글자 수 보여주세요. 20글자. 1라운드보다 두 글자 많아요.
저 색칠이 돼 있는 건 뭐야?
뭐야? 다 뭐야? 그냥 꾸밈.
두 글자씩만 해도 그냥 맞히는 거예요. 곡 정보 들어갑니다. 어? 시합을 앞둔 동현의 포부를 담은 곡입니다.
어? 그래요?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동현이 형 포부가 어떤데요?
김동현의 포부를 담은 곡.
이야, 이거는 뭐 인생 걸고 한다 생각하죠, 진짜. 이긴다, 뭐 이기자, 뭐.
자, 앞부분 가사입니다. 영케이가 불렀고요. 1등 받스 키 오픈!
지금 저기는 12글자가 되어 있고 밑에는 모자르고.
밑에는 모자르고.
어, 맞다.
다득 가요? 바로 가요. 다득.
가요, 가요.
다득 갑니다. 아, 우리 펜션 사장님.
전가요?
예.
화이팅!
예, 파이팅 하셔야 돼요. 다득찬, 다득찬. 다득찬, 으찌야.
이번 경기가까지 확실하다.
그런데 누군가가 아니네.
그러니까 이번 경기가
진짜 되게 할 뿐이니까.
되게 할 거니까.
할 거니까.
할 거니까. 할 거니까.
제가 첫 받스에 적긴 적었는데 그 경기가 이번 경기가 아니고 인생 경기.
근데 인생 경기로 근데 인생 경기로 들리던데 나도.
인생 경기.
인생 경기로 들리던데 나도.
오늘 한해가 좋아요.
인생 경기가 되게 할 거니까.
근데 쏟아부을게가 앞에 있지 않았어?
저는 할 거니까 쏟아부을게 이게 바로 붙었거든요.
아, 앞에 뭐가 없고 바로 쏟아부을게.
바로 붙고 쏟아부을게 다음에
맞아.
없는 쏟아부을게
없네라고
쏟아부을게
없는.
없네라서 없네. 없네.
쏟아부을 게 없는. 더 이상 쏟아부을 게 없을 정도로.
영어 그래. 영어 물어봐.
영어 있어요?
Hey 붐. Hey hey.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니 아직 1라운드 안 해서 시간이 있어요. 아직 1라운드 안 했어요.
Hey hey hey.
자, 영어 3개 있습니다.
스무 자라 그래. 스무 자라 그랬지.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
에이 이거는 아니다.
아니다.
영어 있습니다.
뒤에 오 아니에요? 아니다.
어? 잠깐만요.
아니 아니야.
예.
아, 아니 아니야.
어? 잠깐만요. 예.
아,
야, 동현이 형 기회 한번 줘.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그래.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그래.
그래, 파이팅 하는 거.
우리 같은 팀원이.
형 얘긴데 왜?
무슨 팀이야? 다 같이 팀이에요.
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형이랑 둘이 팀이라고 생각한 거야?
아, 그 안에서 또 우리 똥밭에서.
아니 저희
똥밭에서라는 팀이라고요?
우리 스스로 똥밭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똥밭에서?
똥까지는 아니에요.
아, 뭐 해줘, 해줘, 해줘. 있어.
아니, 제가 첫 받스에 적을까 말까 하다가 욕 먹을까 봐 안 적었는데.
에이, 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제 I don't 뭐라고 들었거든요.
I don't?
아니에요? 근데 영어가 세 개면은 뭐 I don't care라든지 뭐 I don't 뭐 I don't 뭐 이런 느낌으로 <laughs> 뭐 이런 느낌으로.
에이, 오빠 참어. 오빠 참어.
드디어 한번 뻔했어.
아유.
저 얘기해도 될까요?
이제 키 넘어가도 되죠.
제 생각에는 Around and around, 그러니까 라운드마다 계속 돌아가면서 내가 상대해 줄게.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쏟아부을게 다음에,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쏟아부을게 다음에 all night long 아닐까요? 밤새도록.
아.
그러면 근데 all night long이잖아.
표기는 night로 항상.
막 이렇게 들려.
그렇게 들려.
뭐라고요?
All night long.
글자? All로 시작한 것 같아. All로 시작한 것 같아. All.
자, 김동현 일어나 주세요.
예.
자,
그럼 all말 all 뒤에 붙을 거 night밖에 없죠.
근데 이게 선수들 싸울 때 막 밤새 싸운다 이런 말 안 하긴 하는데 저희는 막 왜냐면 이 라운드가 있고 싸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밤새도록 싸운다 이거는 약간 우리 입장에서 약간 그냥 막 싸움인가 이런 느낌이라 우리 선수들은
시간이 있고
라운드가 있으니까 라운드가 있으니까
뭐 우리 선수들은 뭐 이 안에 쏟아 붓는다 약간 이런
시간에 싸우는 거.
쏟아부을게 내 모든 걸 뭐.
맞아.
Go.
내가 가진 모든 걸 쏟아부을게 이런 뜻을 가진
아니 그러면 all로 시작하는 뭐 그런 용어 없어? 뭔가
All? 비트코인의 올인.
All.
All.
올인원.
먹었잖아.
원래.
아니 잠깐만.
올인원은 샴푸.
아니 올인원은 한 아니 올인원은 한 번에
올인원은 샴푸. 샴푸 같은 거.
스킨 로션 합쳐져 있는 거 아니야? 스킨 로션 합쳐서
맞아. 샴푸.
올인원 한 번에.
그렇죠. 두 개의 제품이 한 번에 나오는 걸 올인원.
하나로
그것도 아껴 써야지. 쏟아 부으면 어떡해.
린스랑 샴푸랑 합쳐져 있는
올인원은 그 body랑 같이.
자, 쓰셔야 돼요. All.
All day도 있었어요.
얼마 전에 나온 앨범 제목이 All the Way인데.
All the Way가 All the Way K 형님 앨범.
All the Way.
All the Way.
네, 자 갑니다. 불러 주세요.
인생 경기가 되게 할 거니까 쏟아부을게. All the way.
무적인 캐릭터.
All the way.
자, 한번 볼게요. 몇 개나 피하는지 소리를 듣고 피하는 거예요.
아 벌써 안 봐도 웃겨.
정답. 5번.
뭐야, 싹 다 맞았잖아.
왜 이렇게 웃겨?
맨 마지막 한 글자 어때?
한 글자.
저는 한 글자 좋은데.
두루룩 풀려, 두루룩.
네 글자 중에 하나 보자.
나는 한 글자 보는 거 좋아.
20번으로 채택이 됐습니다. 20번 보여주세요. 뭐였으면 좋겠다고 K? B입니다.
All?
Me? All 바로 뒤에.
그래도 되고.
예, all of me가 말이 안 되네.
말 되지. 날 다 써서 쏟아부을게.
All of me. All of me.
All of me.
All of me?
나의 전부를 쏟아부을게. 인생 경기가 되게 할 거니까. All of me 맞네.
맞네, all of me 맞네.
자, me를 선택을 잘했습니다. 자, me를 선택을 잘했습니다. 자, 들을 수 있습니다. 들을 수 있습니다. 이사시도 으쌰.
방향에 따라 더 잘 들릴 때가 있어.
다 들릴 것 같아.
맞네. 맞네. 너무 쉬운 문제였는데.
됐네.
대박이다.
너무 잘 들리잖아.
이게 보니까 이게 좀 거리를 둬서 위쪽으로 들으니까 더 잘 들리네.
예. 아, 역시 또 음악, 아, 울리는 것 때문에.
네, 이 방향도 그렇고.
그걸 좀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서야 지금 일어나서. 정답전으로 뮤직이 출발합니다. 자, 좋습니다.
오케이, let's go.
자, 뮤직 표기법으로 5분 up으로 씁니다.
All up이라고 쓰라고?
네, 표기법을 불러 주세요.
인생 경기가 되게 할 거니까 쏟아부을게.
<laughs> 분명히 한국 분은 아니야. 자, 결과 봅니다. 결과 보여주세요.
이거 틀리면 진짜 지옥이다.
최악입니다. 최악. 아, 100%예요? 100%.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오빠, 더 남자답게.
자, 갑니다. 자, 하나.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All of me.
야, 아나운서죠, 아나운서. 딱딱 꽂히죠. 자, 그래도 여러분 확보를 많이 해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민들레 영토, 예, 사장님. 민들레 영토, 예, 사장님. 자.
민들레 영토 신촌점.
라면 뜨거운 물 저쪽이에요.
고양이 좋아하죠, 고양이.
세 번째 방문이에요.
네.
어떠셨어요? 이제는 뭐 편하죠?
분장을 가줘야 얘기를 좀 들어주는 거야.
아, 분장을 해줘야.
못 맞추면 못 맞히는 대로 또 같이 맞춰가는 재미가 있네요.
못 맞추면 속상할 뻔했는데 속상했어요. 그래서.
김동현 씨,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더 건강한 웃음으로 인사드립니다. 놀토 나이스.